자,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 삼재, 그 원숭이띠, 띠, 쥐띠, 용띠죠. 그런데 삼재라는 게 있을까요? 어떤 사람은 뭐 삼재를 들삼재, 눌삼재, 날삼재 하고 하는 사람도 있고, 또 평삼재니 복삼재니 악삼재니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이 삼재라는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무속인들이 이 삼재를 가지고 장난을 치죠. 삼재는 어, 이 열두 띠를 가지고 삼 년, 삼 년, 삼 년, 삼 년, 십이 년입니다. 그러면 지구상의 사분의 일이 삼재에 걸리죠. 그런데 이 삼재를 가지고 어, 사람들이 이 삼재에 대한 잘못된, 전래적으로 내려오는 잘못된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삼재에 대해서 겁을 많이 냅니다. 근데 삼재는 없습니다. 분명 말하지만 삼재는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원인이 그렇습니다. 이 대자연의 기운은 이 우리가 그 대운이라는 게 있죠. 대운이 십 년 단위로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영 세에서 십 세, 십에서 이십 세, 그렇게 이제 대운에 따라서 일 대운이냐 이 대운에 따라서 뭐 일 세에서 십일 세, 또 뭐 십오 세에서 이십오 세, 이런 식으로 대운이 십 년 단위로 흘러갑니다. 그런데 이 운기가 십 년 중에서 어, 이 신앙대운에 들은 사람은 육 년이 좋고 사 년이 나쁩니다. 그리고 신약대운에 들은 사람은 사 년이 좋고 육 년이 나쁩니다. 그러니까 사 년은, 사 년이 좋은 사람은 구십에서 백 퍼센트 운이 들어오고 또 육 년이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다운이 됩니다. 그럼 삼재는 삼 년, 삼 년, 삼 년, 삼 년입니다. 십이 년이죠. 운기는 십 년입니다. 그러면 빈트가 안 맞죠. 십 년과 십이 년. 대자연의 운기의 흐름을 모르다 보니까 사람들이 삼재에 걸리면 억수로 안 좋은 걸로 착각을 합니다. 그러면 삼재가 아닌 사람이 안 되는 사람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박살이 나는 그런 운기. 삼재가 아닌데 사고 나고, 삼재가 아닌데 죽기도 하고, 삼재가 아닌데 재산 날아가기도 하고, 삼재가 아닌데 사기당하기도 하고. 왜 그렇습니까? 그래가지고 삼재에 걸렸는데 잘 되니까 복삼재를 그러고, 안 되니까 악삼재라 그러고, 아무 일이 없으니까 평삼재라 그러고, 이런 잘못된 우리의 삼재에 대한 지식, 이것은 여러분들이 정말 어리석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자연의 이치를 통달하지 못하고 이런 엉터리 같은 삼재를 가지고 사람을 유혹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로 삼재에 대해 믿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그러면 삼재에 걸리면, 자, 사 년이 좋은 운이 왔는데 삼재에 걸리면 잘 풀리고 있습니다. 그게 삼재입니까? 그게 복삼재입니까? 그러면 육 년 동안 안 좋아가지고 삼재가 그럼 두 번이나 걸립니까? 박살이 나는데? 이런 엉터리 같은 삼재를 갖다 여러분이 믿어서는 안 됩니다. 자연의 이치를 모르고 법칙을 모르고 진리를 모르니까 엉터리 같은 삼재를 붙여가지고 중생들을 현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재풀이라 그러죠. 뭐 삼재 팔란 그런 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삼재를 자꾸만 그 잘못된 그 전해 내려오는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삼재가 아니면서 당하면서도 그거는 생각 안 하고 삼재만 들어오면 뭐가 뭐 잘못되는 걸로 착각을 하고 있는데 절대 그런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재풀이 이렇게 해가지고 뭐 옷까지, 응? 손톱, 머리카락 잘라가 오라고 그런 엉터리 같은, 그러니까 그런 걸 믿다 보니까 사람들의 배척을 당하는 겁니다. 본성은 이런 그 옛날에 통달을 하기 전에는 이 삼재가 있는 줄 알았죠. 그런데 운기를 통달하니까 삼재가 없다는 것을 확연하게 알았고 그 삼재는 엉터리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리는 겁니다. 절대 그거 믿지 마세요. 뭐 아홉 수 그런 것도 믿지 마세요. 이 관살이 들어오면, 근데 귀신의 관살이 들어오면, 나쁜 운의 관살이 들어오면 그거는 두드려 맞습니다. 그래서 그때를 매우 조심하게 넘어가야 되고, 이 관살은 아주 그 사람의 몸을 치거나 수술을 하거나 관재수가 걸려, 민사나 형사가 걸리고 또 폭행을 당하거나 이런 운들이 들어옵니다. 그럴 때 굉장히 그 곤욕을 치르죠. 그래서 이 그 이 식상살이 들어오게 되면 사기를 당하고 투자를 하게 되고, 또 재살이 들어오면 귀신의 대체살 들어오면 재물이 날아가고 엄청난 데미지를 입습니다. 그 관재수까지 들어서 사업에 쫄딱 망하고 법적인 민사나 형사가 들어와서 곤욕을 치르죠. 그래서 이, 이 운기의 법칙을 모르고 사람들이 운기를 모르니까 삼재를 갖다 넣어가지고 사람들의 좋은 운을 사용하지 못하게 만들어버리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삼 년을 삼재가 들었다면 운이 좋을 때 삼재가 들었단 말이야. 근데 그걸 활용을 못하니까 그 다음에 삼 년이 나쁘니까 삼 년 동안 고생하고 사 년이 또 나쁜 운이 들어오니까 거의 십 년을 사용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부자 되기 힘듭니다. 그럼 삼재에 잘 되는 사람은 복삼재 이렇게 해가지고 복삼재를 하는 그 자체를 갖다가 부정해버리고 그게 좋은 삼재다. 그럼 삼재가 지나고 나면, 복삼재가 들어오고 삼재가 지나고 나면 여러분 어떻게 할 건데요? 쫄딱 망해라 말입니까? 이런 잘못된 삼재의 지식, 여러분들은 거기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올바른 법을 알고 올바른 진리를 알 때 지혜가 있는 것이고, 지혜가 없는 사람은 곧 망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잘못된 삼재의 지식을 거기에 속지 말고, 삼재는 없습니다. 운의 작용에 예, 운기가 나쁠 때는 내가 안 좋고 운기가 좋을 때는 여러분이 좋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알아야 되지 그 삼재라는 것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그거는 바로 중생을 사기치는 것입니다. 이 사기치는 이 삼재 여러분이 절대 믿지 마시고 삼재 풀이해라 뭐 해라 뭐 웃기는 소리 하고 있습니다. 본성은 이런 걸 보면 정말 이 중생을 바로 지도해 줄 사람들이 삼재라는 굴레를 씌워서 중생들을 나쁘게 만드는 이런 자들, 여러분들이 거, 거기에 가서 믿는 자들은 바로 사기를 당하는 겁니다. 절대 속지 마시고 삼재라는 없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 없는 삼재에 속아서 그런 엉터리 같은 그런 판단을 하지 마시고, 지혜는 곧 대우주의 진리이치 법칙을 알아서 운계작용을 알아 자기의 갈 길을 제대로 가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삼재가 없고 이천이십이 년도 뭐 원숭이 쥐띠, 용띠 이게 삼재라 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아무것도 못하게 만드는 이런 엉터리 같은 이런 법술, 이런 걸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